케빈! 케빈! 아이, 네, 안녕하세요. 김치아빠입니다. 요 근래 들어서는 제가 운전을 잘 안 하는데 어, 운전석에 앉아 있다. 요 집에 무슨 일이 생긴 겁니다. 아, 오늘은 그래서 자동차 얘기가 아니라 집에 생긴 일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필리핀, 제가 이제 필리핀에 산 지 한 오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얼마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죠? 네. 한 오 년 정도 살면서 어, 힘들었던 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뭐 언어가 안 통한다, 뭐 음식이 입에 안 맞는다, 뭐 이런 것 당연히 이건 기본적으로 다 깔고 가는 거고. 근데 세 번째, 이거는 아마 대부분 필리핀에 계시는 분들은 격하게 공감하실 수도 있어. 필리핀 직원을 두는 일입니다. 피고, 필리핀 직원을 두는 일. 뭐 저는 뭐 제가 무슨 그 사업을 하거나 그래서 직원을 둔다라기보다는 저는 이제 야야랑 드라이버를 쓰고 있는데, 야야가 뭐냐면 이제 메이드예요, 메이드. 그냥 집에서 일하는 여자를 다 야야라고 불러. 오 년 어, 있으면서 첫 번째 운전기사가 있었어요. 이 친구는 나이가 어렸어. 어렸고, 어, 이 친구는 일 잘했어요. 일 잘했고 나중에 오토바이 샵을 내리, 내겠다고 하면서 그러고서 나갔어. 두 번째 운전기사가 왔어요. 그러고 나서 두 번째 운전기사가 왔습니다. 이 아저씨 같은 경우는 나이가 좀 있었어요. 한 오십 대? 육십 대? 육십 대 정도 됐던 것 같아. 어, 한진에서 일한 적도 있었고, 뭐, 뭐, 이래갖고, 음, 간단한 한국말, 뭐, 안녕하세요 라든지, 뭐, 감사합니다, 뭐, 이런 한국말이라든지, 일머리도 있었어요. 일머리도 있었고, 일을 잘했어. 운전도 잘했고, 곧잘했고. 그래서 이 아저씨가 한, 한 삼 년, 사 년 정도 같이 있-, 일을 했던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고용을 하고서 제일 처음 했던 말이 뭐였냐면, 자기가 출퇴근하려면 거리가 있으니 오토바이가 필요하다. 오토바이를 사야 되니 돈을 빌려달라고 그러더라고.
이 뭔 개소리야!
출근 첫날에. <laughs> 그래갖고 이 아저씨 오토바이를 사줬어. 네, 사주고 이 아저씨 월급에서 얼마씩 까면서, 어, 그 오토바이 값을 깠죠. 그랬는데 이 아저씨가 이제 문제가 뭐였냐면, 운전하면서 자꾸 졸아. 자꾸 졸아, 자꾸. 그래갖고 졸다가 사고를 한, 한 일하면서 일 년에 한두 번씩은 냈던 것 같아. 그래서 이 아저씨 보고 낮에 자라, 낮에. 왜 그러냐면 아침에 출근할 때 운전하고 퇴근할 때 운전하고 그러면 시간이 비잖아요. 그 시간에 특별히 우리가 무슨 일을 시키거나 뭐 아니면 우리 와이프가 뭐 어디를 계속 이동을 해야 된다든지 회사에서 일, 이동을 해야 된다든지 그런 거 아니면 잠깐 잠깐 대기 시간마다 자라 라고 얘기를 했는데 안 자. 안 자고 핸드폰을 계속 봐. 그러고 나서 사고를 내는 거야. 벌금도 몇 번 내고. 결국 벌금을 내진 않았지. 뒷돈을 찔러줬지.
사고 내고 뒷돈 찔러주고 다 누가 줘? 내가 줘. 내가 준다고. 그래도 이, 이 정도까지는 애교야. 이 정도까지는 애교입니다. 애교. 자, 이 다음에 이제 문제, 문제 운전기사 조말이 왔어. 조말. <laughs> 네, 조말. 내, 내 친구가 싱가포르에서 필리핀으로 출장을 왔어요. 그래서 공항에 픽업을 나갔다고. 이 전까지, 그 전까지만 해도 나는 이 드라이버를 와이프랑 같이 썼지, 제가 한 번도 제가 따로 데리고 나가본 적이 없어요. 이게 처음이었어. 친구를 픽업을 했어요. 식당 가서 밥을 먹으면서 소주를 한잔 하자. 그러고서 이제 막 식당을 막 갔어. 이 운전기사한테 Mercury Drugstore가 go to Mercury Drugstore and buy me hairspray and antigen corona self tester kit. 되게 간단하게 얘기해 줬어. 그랬더니 얘가 친구랑, 아, 얘 못 알아들었나 보다. Hairspray, hairspray and antigen 코로나 antigen self tester kit, 어, 코로나 self tester kit. 얘가 오케이 오케이 하더라고. 그러고 나서 얘가 왔는데 봉지를 이렇게 주는데 세븐일레븐 봉지를 주는 거야. 근데 약국을 가라고 그랬는데 편의점 봉지를 준 거야. 봤지. 봤더니
No! God, please, no!
뭘 사왔냐면 샴푸랑 샴푸랑 헤어스프레이가 아니라 샴푸를 사고, 그 다음에 이 코로나 tester kit를 사온 게 아니라 칫솔을 사왔어.
No! No! No!
칫솔 치약을. 그래, 이거는 내가 영어를 못한 게 아니라 내가 따갈로그를 못한 나의 나의 잘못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때는 막 웃으면서 넘어갔어요. 친구랑 <laughs> 웃으면서 넘어갔단 말이야. 와이프가 이 조말이라는 운전기사를 데, 데리고서 이제 출근을 하고 나면 장모님도 종종 나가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내가 뭐 김치를 내가 계속 매일 태워서 할 수만은 없으니까 어, 운전기사를 하나 더 뽑자 그래갖고 운전기사를 하나 더 뽑는다 그랬더니 조말이란 친구가 내 사촌 동생이 있다. 음. 내가 걔를 부르겠다 그러는 거야. 그래갖고 어 그래 어 불러. 걔 이름은 케빈입니다. 케빈. 첫, 첫날이었어. 첫날. 김치 유치원이 끝나고 김치 그 언어 치료, 언어랑 행동 치료하는 그 치료 테라피 시간이랑 이 공백이 한 두 시간 정도 떠요. 동, 두 시간 정도 떴었어. 그래갖고 그 사이에 점심을 먹고 왔단 말이야. 이제 근처에 있는 백화점 가서 이제 밥을 먹었어. 우리가 이제 정문에서 내렸어. 정문에서 내리고 운전기사 보고서 기다려라. 그랬더니 김치가 막 운 거야. 그 애기들 그런 애들이 있어요. 이제 뭐 새로운 환경이나 새로운 루, 루틴에서 벗어나면, 자기 루틴에서 벗어나면은 그게 싫은 애들이 있다고. 어, 평상시에는 내가 운전해서 갔기 때문에 김치가 지하 주차장에 내려가는 게 익숙해 있었던 거예요. 그래갖고 김치가 막 울었어. 그래갖고 내가 이제 지하 주차장으로 다시 내려와서 데리고, 그 다음에 그 케빈한테 전화를 해서 지하 주차장으로 내려와라. 어, 지하 주차장으로 내려와서 나를 픽업을 해라. 지하 주차장에서. 김치는 어 빨리 이제 차 타고 싶고 막, 막, 막 이러니까 막, 막, 막 울고 아빠 보고 안아 그러는 거야. 제 아들이 몸무게가 이십육 킬로그램예요. 지금 네 돌 됐거든요. 네 돌? 네 살. 네 살인데 이, 이십육 킬로그램야. 이 무거움이 정말 상상을 초월해요. <laughs> 그랬는데 걔를 내가 그래서 안았어. 내가 있는 층까지 오는데 사십 분 걸렸어. 어, 층까지 오는데. 그래갖고 내가 걔 보고서 너 거기 서 있어. 내가 글로 갈게. 그래서 김치를 안고 뛰어서 차까지 뛰어갔어. 사십 분 걸렸다고. 사십 분. 사십 분. 아직도, 아직도 생각하면 아직도 열받아. 응. 얘가 그 전에 트럭을 운전을 했대요. 그러니까 얘는 기본적으로 어디 차선에 끼어들거나 그럴 때 옆차를 보지 않아. 그리고 대박 사건. 이건 내가 어이가 없어서 사진 찍어 놓은 게 있어. 이게 무슨 사진이냐면, 차 안에서 기사애가 의, 의자를 뒤로 눕히고서 이렇게 눕히고서 어 이렇게 눕히고서 쉴 수 있어요. 있다고. 어 근데 사람이 타면, 누가 타면 일어나야 될 거 아니야, 이렇게. 그쵸? 그래서 뒤에서 앉아갖고 이게 필리핀 스타일인가? 필리핀 애들은 원래 이런가? 이게 필리핀에서는 이게 그렇게 무례한 게 아닌가? 내가 집에 가갖고 장모님한테 사진을 보여줬어. 사진을 보여주면 물어봤지. 장모님이 화가 여기까지 난 거야. 그래갖고 바로 불렀어. 야! 그래서 케빈을 바로 불러갖고, 너는 그 정신머리가 그게 뭐냐. 어, 너의 employee가 탔으면 당연히 일어나야 되는 거 아니냐. 운전, 운전도 그지같이 하는 데다가 어, 정신, 정신 이 상태도 약간 이상하네. 그러고 있다가 우리 집 야야가, 우리 집 그 유모가 관뒀어요. 자, 우리가 유모가 필요해. 그랬더니 조말이 또 내 사촌 동생을 부를게. 또 나왔어. 내 사촌 동생을 부를게. 걔가 애를 잘 봐. 응, 부를게. 듬직하게 생긴 친구가 하나 왔더라고. 첫날 내가 물어봤어. 너 애 있어? 없대. 어.
결혼했어? 안 했대. 자기 애를 키워본 적이 없으면 사실 애를 볼 수가 없어요. 사실 짧게 짧게는 볼 수 있는데 이걸 하루 종일 아침부터 막 밤까지 매일매일을 그 애한테 이렇게 시달리면서 이거 해본다라는 게 사실은 애를 자기 애를 키워본 적이 없으면 불가능하다고 봐요. 물티슈 뚜껑을 다 덮을 줄을 몰라. 그래갖고 물티슈가 바싹 말라갖고 물티슈를 몇 개를 버렸는지 몰라. 애를 목욕을 시킨다고 물을 받았어. 물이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내가 손을 담가도 내가 어 뜨거워 할 정도로 뜨거워. 거기다 애를 넣고서 애를 씻기겠다고 뜨거운 물 찬물을 틀 줄을 몰라. 예, 바콜로드에서 온 애들인데 뜨거운 물 찬물을 틀 줄 모른다고. 사, 뭐 사촌 친구 뭐, 뭐 이런 애들 다 데리고 왔으니까 다 비슷한 애들일 거 아니야. 영어를 거의 못해. 김치랑 친해져야 되니까 어, 김치한테 최대한 말을 많이 해. 어, 네가 영어를 못해도 따갈로그를 해야 돼? 따갈로그라도 해. 괜찮아. 그냥 뭐든지 말을 많이 해. 어. 안 해. 김치가 유튜브 틀어놓고도 만화 보잖아? 지가 보고 있어 그걸. 그러면서 그걸 따라해. 서클, 스퀘어 이러면서 그걸 따라하고 있다고. 그러니까 막 내가 막 미쳐버리겠는 거야. 그러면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 오, 오늘의 하이라이트. 조말. 조말. 우리 헤어 샴푸. <laughs> 생각만 해도 웃겨. <laughs> 아, 생각만 해도. 어느 날 조말 와이프한테, 우리 와이프한테 전화가 왔어. 응. 뭐라고 왔냐면, 유모로 온 여자가 이 조말이란 운전기사랑 바람을 피는 사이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그 여자를 잘라라 라고 얘 전화가 왔어. <laughs> 음, 부부 상담도 해줘. 우리 장모님이 이제 운전기사 방이 있는데, 우리 집에 운전기사 방이 있어요. 운전기사 방이 있는데, 운전기사 방을 갔다가 거기서 둘이 음, 음, 이상한 짓을 하고 있는 걸 본 거야. 거기다가 또 알고 보니까 이 여자가, 어, 이, 이 유모로 왔던 이 여자애가 조말 와이프의 사촌 동생이야. 와이프의 사촌 동생이라고. 와이프, 어, 와이프의 사촌 동생이랑 그 짓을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잡혔어. 그래갖고 어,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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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갖고 어, 니네, 니네 해고야. 어, <laughs> 진짜 잘랐어. 잘랐더니 이 조말이라는 이 운전기사가 우리 장모님한테 어, 나도 너 같은 늙은이랑 무슨 뭐 일하는 게 나중에 들은 얘기야. 어, 올드 레이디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게 굉장히 안 좋은 얘기라고 하더라고. 어, 그 말인즉슨 어, 너 같은 늙은이라는 표현을 썼는지 그 정도 강도의 저거를 쓴 것 같아. 제가 봤을 때 따갈로그로. 어.
늙은이가 소리만 지르고 무슨 뭐 용, 어, 자기한테 화만 내고 뭐 어쩌고 저쩌고 막, 막, 막 이랬다 막 이러면서 막, 막, 막 하고서 나갔다고 그러더라고. 그러고서 그 바람핀 그 유-, 유모하던 그 여자애랑 둘이 살림 차렸다고 나갔대. 온 지 반년도 안 돼갖고서 뭐 사고란 사고는 다 치고서 그러고서 픽 나가버렸어. 이거는 피-, 우리 와이프의 친구들도 다 그 얘기해요. 좋은 야야를 만나고 좋은 드라이버를 만나는 거는 필리핀 생활 오복 중에 하나야. <laughs> 이 필리핀 직원들의 이 마인드는 정상 생활이 가능한가라는 그 정도의 생각이 들 정도로 독특한 사고방식을 갖고 있는 친구들이 있어요. 이거는 필리핀 사람들끼리도 이해 못하는 그 정도의 사고방식을 갖고 있는 애들이 있더라고. <laughs> 진짜 신기하죠. 그때 걔네가 와 있던 그 시기에 나의 정신 상태는 이게 막, 막 폭발하기 일보 직전이었어. 질풍노도의 시기였다.
Don't even worry about it.
어, 걔네가 가고 나니까 막 마음의 평화가 막 확 와. 진짜, 진짜 제, 제 암흑시기였습니다. 암흑시기 육 개월을 이렇게 지내고 다시 마음의 평화를 찾은 김치아빠였습니다. 한국에 계시는 분들 이제 가을이죠? 예, 제가 얼마 전에 갔더니 한국이 가을이더라고. 가을 가을 하더라고. 이제 가을이 막 오, 오고 있더라고. 가을 막 이러면서 오고 있더라고. 즐겁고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시고요. 네, 여태까지 김치아빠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그, 근데 다음번에는 무슨 뭔, 뭔 차를 하지? 아. <laughs> 다음번에 뭔 차를 할까요?